시험에 대해서 야고보서는 아주 분명하게 얘기합니다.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은 원하든 원치 않든 시험을 만나게 돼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걸어가야 될 길이 있는데 미혹되어서 그 길에서 벗어났을 때 누군가는 벗어난 그 사람이 다시 바른 길로 돌아오게 해야 한다는 거죠. 여러분이 누군가 길을 잃거나 길에서 벗어나서 진리를 떠나 방황하고 헤매이는 사람을 돌아서게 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좋은 선물, 지혜를 먼저 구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면 여러분의 눈이 열려지기 때문에 그분이 시험 가운데 길을 헤매게 된 이유나 상황이나 그 사람의 상태를 잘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지혜를 구할 때 믿음으로 구하셔야 합니다. 믿음으로 의심하지 않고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허락해 주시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한 주는 기도하실 때 하나님, 제가 돌아서게 하는 사람으로 쓰임 받기를 원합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.